주세요.
안녕하세요. 11학년 김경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0학년 1반 8반 박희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방송부 황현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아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혜미라고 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무대 설치를 맡고 있는 심재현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11학년 2반 방송부 기장을 맡고 있는 송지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9학년 2반 1번 강도현입니다.
안녕하세요. 10학년 2반 김태윤입니다.
안녕하세요. 9학년 1반 10번 백민재.
자, 안녕하세요. 저는 10학년 2반 17번 이승환이라고 합니다.
안녕, 내 이름은 임예빈.
안녕, 내 이름은 박수빈.
방송부 하는 일이 뭐죠?
사실 딱히 평소엔 아무것도 안 하는데 행사나 할 때 준비를 하죠.
방송부 하는 일이요? 방송부 뭐하지?
방송부 일단 거의 학교의 모든 행사를 담당하면서 활동하고요. 뭐 점심시간에 노래 틀기, 뭐 라디오 콘텐츠 같은 거 진행합니다.
선정리. 방송부 들어가려면?
방송부 들어오려면 딱히 뭐 안 해도 되긴 하는데.
방송부 들어가려면 열심히 하는.
딱히 뭐가 없는데?
면접을 열심히 임해야 돼요.
무대 사고가 왜 이렇게 많이 나죠?
저희의 잘못이 아닙니다. 무대 사고 왜 이렇게 많이 나죠?
장비가 안 좋아서 저희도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내가 방송부 부원 중에 이건 제일 잘한다.
그래도 아무래도 무대 설치 담당이니까 무대 설치를 다른 분들보단 조금 더 잘하지 않을까.
오.
제가 핀 조명을 제 생각에는 흔들림 없이 잘하는 것 같습니다.
밥을 잘 먹어요.
그림.
농구.
제일 잘한다. 조명? 꼰대짓 잘한다. 인정.
입털기?
자빌.
내가 방송부원 중에 이건 제일 잘한다.
귀여움?
와. 방송부 장단점.
방송부는 일단은 선후배 사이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단점은 할 게 너무 없다는 거? 방송부 단점.
하도 완벽해서 단점은 딱히.
방송부 장점.
방송부 장점.
이제 화목한 분위기.
장점은 프리하다. 단점은 프리하다.
방송부 장점.
재밌죠.
단점.
없죠.
약간 보람차고 재밌고 분위기 좋고.
단점.
조금 힘들고 사고 날까봐 불안감?
장점은 갈군다. 단점은 갈겨진다.
일단 선배님들이 너무 착하고요. 좋습니다.
단점.
후배가 없어보단 제가 잡일을 제일 많이 하죠.
재밌는 활동이 많고 그건 장점인데 3년 동안 못 나간다는 게 단점?
방송실 쳐들어가도 되나요?
아쉽지만 방송실은 관계자 외 출입 금지라 어쩔 수가 없네요. 들어가면 따끔하게 혼내주죠.
방송실 쳐들어가도 되나요?
쳐들어오면 안 돼요. 조용히 들어오세요.
마이크 쳐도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그거 정말 안 돼요. 명심하세요. 알겠죠?
윙크해주세요. 뭐야?
하나 둘 셋 하면 입 가리고 같이. 하나 둘 셋.
윙크. 내가 이 사람은 이길 것 같다.
최아린은 확실히 이길 수 있습니다.
웬만하면 다 이깁니다, 제가.
유.
임예빈? 난 박수빈 이길 것 같아.
최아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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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린이가 아무래도
최아린 선배님.
최아린 선배.
최아린 선배 제가 쉽게 이길 수 있어요.
MBTI.
MBTI는 ISFP입니다.
MBTI.
아, 저 NTV입니다. 무슨 변론가인가? 네.
INTP요.
INFP.
INFP.
ISFP. ESFP.
ESFJ.
방송부를 하면서 보람을 느낄 때.
아무래도 공연 끝날 때?
무대 다 끝나고 나서 선생님들이 아, 이번에 진짜 잘했다, 실수가 하나도 없었던 것 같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뿌듯하더라고요.
노래 마음대로 틀 수 있을 때?
좋아하는 거.
침대. 파티.
제일 좋은 선배.
방송부에서요? 박희소 언니요.
전 송동현이요. 저도요. 잘 부탁해.
우리 경민이 형.
점심시간 맨날 똑같은 노래가 나오는 이유는?
똑같은 노래를 신청해서.
제가 제 취향대로 노래를 가끔씩 넣습니다.
음악 왜 안 꺼요?
제 담당이 아닙니다.
<laughs> 아, 그거 이렇게 딱 시간 보고 꺼야겠다 하고 달려가면은 조금씩 안 맞을 때가 있어요. 양해 부탁드려요.
방송부 나가기 vs 방송부 노예.
이미 제가 방송부 노예라, 네, 방송부 노예로 고르겠습니다.
방송부 노예가 좀 더 낫죠.
방송부 노예.
방송부 노예. 고민해.
방송부 노예죠. <laughs> 음악 추천.
소울의 라이드라고 딱 중간에 멜로디 보면 아는데 다들 모르는 사람 많더라고.
시차.
레드벨벳 사이코 좋아해요.
백예린의 I'm in Love.
볼빨간 사춘기의 나의 사춘기 얘기요.
세븐틴 Hot 아주 좋습니다.
라우브의 I Like Me Better.
프랑켄스타인이라고 외국 팝송인데 좋더라고요.
아, 데이식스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호미들 사이렌.
불러주세요.
그만하세요.
오.
강의실로 아침 교수님이 문신 때문에 긴팔 입고 오래 난 시작도 전에 눈을 감았지. 날 한심하게 볼게 뻔해.
방송부 들어가려면?
유머 감각, 센스 하고 나한테 잘 보이면 돼.
12월 달에서 1월 달쯤에 모집을 해요. 그러면 저 하고 싶습니다 하고 기장 될 사람한테 말하고 서류 내고 절차에 따라서 들어오면 돼요.
교편 vs 방송부.
교편! 교편이 아니고 방송부. 난 교편 사랑해요.
아니 왜 계속 교편이랑 방송부를 비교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비교가 되나? 아, 저는 교편 사랑합니다. 네.
방송부.
자, 방송부 대 교편.
교편이 아니라 방송부죠.
방송부.
오늘의 TMI.
아, 오늘 체육 끝나고 바로 밥 먹으러 왔는데 아무도 없어가지고 진짜 딱 시간에 와가지고 너무 쫄았어요.
오늘의 TMI.
손을 안 씻었습니다.
오늘의 TMI.
영어책을 잃어버렸습니다. 다음.
오늘의 TMI.
점심 안 먹었어요.
자신을 한 단어로 표현하면?
오두방정?
한 단어? 귀여움?
아이고야.
부기장. 이쁘다?
애매함?
왕개구리. 눈이 커요.
귀여움?
방송부에 필요한 거.
방송부에 필요한 거는 마이크.
스피커.
스피커.
박수빈. 나 없으면 너는 안 되잖아. 나도 없으면 안 되잖아.
어떤 머리 스타일이죠?
잘 모르겠는데.
가리비? 아니 그 홍합.
가리비? 홍합.
외로워요?
넘어갈게요.
누나랑 사이 좋아요?
저 누나 없어서.
남친 있다, 없다.
없습니다.
하지메 마시테.
중국어로 자기소개.
我叫白明在，我是韩国人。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방송부 짱.
이거 방송부 들어오면은 제가 잘해줄 테니까 내년에 들어오세요.
그래서 여기다가 웬라디오 영상도 많이 올릴 거고 여러 가지 콘텐츠 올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